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미세먼지를 말끔히 씻어내린 빗방울이 반가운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입니다. 고칼의 십 분 브리핑 제민일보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난해 팔월이었죠. 더 이상의 사용허가 연장은 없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깬 행정에 분노한 봉개동 주민들, 음식물 쓰레기 반입을 거부하는 사태가 있었는데요. 시설의 사용 시한이 내년 시월로 다가왔지만 이 봉개동 시설을 대체할 색달동 광역처리시설 준공 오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로 늦춰짐에 따라 사전 대비가 시급하다는 내용 톡기사로 다뤘습니다. 봉개동 주민과의 사용 연장 합의 못지않게 음식물 쓰레기 반입을 줄이기 위한 감량기 보급 확대 등의 필요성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기사에 모처럼 제민일보가 사랑하는 곶자왈 재산권 기사가 실렸군요. 곶자왈 경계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황임에도 행정이 일부 개발 행위를 불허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지나친 월권 아니냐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귀포시 안덕면 산방산 인근의 토지주 A씨의 사례를 들고 있는데요. 이분이 아마 그 상대 보전 지역 내 곶자왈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사를 보니까 이천십오 년에 삼십억 원을 주고 이 땅을 사들인 것 같은데요. 제주특별법상 상대보전 지역에 박물관이나 미술관, 숙박시설 등 이 층 이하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행정이 이것을 못하게 하고 있어서 손실이 막심하다라는 목소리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 마지막 문장에 실제 인허가는 행정시가 판단할 문제다라는 이 반론도 담았는데요. 뭐 지도라든가 필지, 주변 경관같이 토지에 대한 추가 정보를 좀 더 기사에 담아줬더라면 이게 정말 기사의 주장대로 재산권 침해에 해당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당한 행정행위인지 좀 더 판단이 가능했을 것 같은데, 아, 이것만 봐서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시민단체인 제주환경운동연합이 문제 제기했던 당산봉 재해 예방사업 특혜 의혹에 대해서 어제 제주도 감사위원회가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제주시가 사업을 추진하면서 매입한 오천사백여 제곱미터 사유지에 대해서 공시지가의 여섯 배인 육억 구천오백만 원의 보상비를 지급한 것은 문제다라고 감사위가 지적을 했는데요. 어, 이것 말고 뭐 불법 건축물 철거 지연 문제라든가 쪼개기 공사 의혹 등에 대해서는 별다른 문제 제기가 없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자, 박스 기사의 감사 결과 하나 더 소개하고 있습니다. 상하수도본부 종합감사 결과인데요. 납품 가격을 낮춰서 경쟁 입찰이 아닌 수의계약으로 바꾸는 방식으로 특정 업체에 특혜를 줬다라는 지적을 받은 것 같습니다. 많은 예산을 투입해 진행하고 있는 유수율 제고 사업 역시 개선 효과가 미미하다는 지적을 받았고요. 이와 함께 드림타워에서 발생하게 될 사천육백여 톤의 오수 처리와 관련해서도 신속한 대책 마련도 함께 요구했다고 합니다. 제주일보로 넘어가겠습니다. 총선이 두 달 앞으로 다가왔음에도 총선 구도가 여전히 안개 속이라 유권자들 혼란을 겪고 있다는 소식 종합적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제가 <laughs> 어제 포스팅한 기사, 네, 송재호의 전략공천 성공 조건, 그리고 양길현 예비후보의 뜻밖의 기회, 요 내용 참고하시면 아마 더 재미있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 기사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제주 지역 경제 위기 상황 전하고 있군요. 이번 달부터 시범 운영되고 있는 한라산 탐방 예약제 얘기 전에 잠깐 해드린 것 같은데요. 어, 아직 보완해야 할 사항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십 일까지 예약제 이용자가 만 삼천팔백여 명에 달하고 있는데요. 약 이십삼 퍼센트가량이 예약을 했지만 나중에 취소를 하거나 심지어 나타나지도 않은 노쇼라고 하는군요. 아, 제도 안착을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기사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서귀포시 천지연 폭포 입구에 보면 공연장이 하나 있는데요. 이름하여 칠십리 야외 공연장입니다. 이 공연장의 사용 실적을 보니까 최근 사 년 동안 백이십사 일로 일 년에 한 달꼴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시설도 낡아서 더욱 외면받고 있는 공연장의 활성화 대책이 시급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라일보 살펴보죠. 일면 톱 기사에 제주도의 어제 발표 내용 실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어려워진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정부의 산업 위기 대응 특별지역 지정을 요구하기로 했다는 것인데요. 어, 지난주 육 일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때 원희룡 도지사가 지역경제 비상사태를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어, 저는 당시 그 내용을 보면서 아, 조만간 정부에게도 뭔가를 내달라고 요구하겠구나, 어, 나름 짐작을 했었는데 그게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 따라서 특정 산업 의존도가 높은 지역이 위기를 겪을 경우에는 산업 위기 대응 특별지정 지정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이 아무래도 관광이 큰 타격을 입으니까 이런 조치에 나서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만, 이 전국적인 위기 상황에서 이게 제주만 특별지역 지정이 가능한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번 일을 계기로 원지사가 어떤 큰 그림을 그리려는 것은 아닌지, 네, 뭐 이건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제 임용고시 체육과목 최종 합격자가 일곱 시간 만에 번복 발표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한라일보가 실기평가의 공정성에 추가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지역 교육청은 실기시험 평가위원을 종목별로 이 복수의 인원을 두는 데 반해서 제주는 모든 종목이 동일한 평가위원을 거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현직 체육교사 다섯 명으로 구성된 평가위원회의 공정성을 담보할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라는 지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신보로 넘어갑니다. 일면 머릿기사에 한라일보처럼 제주도의 산업위기대응 특별지역 건의 소식 담고 있고요. 사이드에는 상하수도 본부에 대한 제주도 감사위원회 감사 결과 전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나왔는데 마라톤 대회 연기와 환불 취소 안내는 더 이상 <laughs> 싣지 않고 있네요. 제주도가 어제 미세먼지 저감 조치를 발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어제 하루 동안 도내 관공서에는 차량 이부제가 강제 시행됐는데요. 어제는 끝자리가 짝수인 차량은 출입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민원인과 공무원들의 자가용, 관용차들이 버젓이 자유롭게 드나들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홍보를 강화하겠다는 제주도의 보여주기 행정, 제대로 걸린 것 같습니다. 일선 학교에 배치되는 배움터 지킴이라는 노인 일자리가 있습니다. 등하교 시에 교통지도나 안전사고 예방 등의 활동을 하시는 분들인데요. 퇴직 공무원들을 우대해서 뽑다 보니까 일부의 전유물, 전유물처럼 전락했다라는 지적에 따라서 국민권익위원회가 개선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다라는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들 월 활동비가 팔십육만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제와 그제 이 폐지 줍는 노인분들의 어떤 지금 막막한 생계, 요 내용 기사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 그것과 좀 너무 비교가 되는 것 같아서 참, 예, 씁쓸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고칼의 십 분 브리핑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겠고요. 안녕히 계십시오.